그래서 어차피 내가 뭐 이렇게 잘생긴 캐릭터 많이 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제가 도와드릴 때도 그런 캐릭터 해도
응. 그치. 너무 좋아 나는 근데.
네, 좋아요.
근데 나 <laughs> 영희 씨 실제로 처음 뵙는 거 알지?
그치? <laughs> 그치?
처음에도 집에서 만나가지고
어.
아 근데 카페 오래 뭐 했어?
이게.
우리 회의 또 길어지면은.
그치.
밖에 요즘 못 나가니까.
그러니까.
저희 그래도 전화는 가끔 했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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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일요일 이렇게 통해가지고.
네, 네, 맞아요. 식사는 뭐 밥은 먹었어요?
우리 아까 전에 왔어. 아까 전에 좀.
한 오전 열한 시 반쯤?
어?
열두 시.
그럼 지금 뭐 이렇게 뭐 과자 같은 거 먹으면서 할까?
어, 난 좋아.
뭘 시킬까? 집에 먹을 게 없는데.
아, 과자 없어요?
응. 시킬까요?
아니요, 아니요.
뭐 주워 먹.
과- 아니, 아니요.
아 젤리?
과자 시킬 거면은 차라리 이거 먹으면서 해.
뭘?
어. 감자칩 좋아해?
오, 난 좋아.
좋아, 괜찮아?
난 좋아.
그러니까 괜히 시키지 말고 그냥 이거 먹으면서 여기만 하자.
오. 나 어니언 맛 좋아하거든.
어. 이거.
나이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감자칩 있었나?
오.
음. 먹으면서 해요. 그러니까 밥 먹기 전에 그냥 여기 드세요.
맛있는데?
아, 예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. 근데 너도 둘 케미도 있을 수 있고 사실.
그러니까 해보면서 그거는.
그치?
응. 아, 근데 약, 약간 좀 쌀쌀한데?
아 맞아.
에어컨을 끌까요, 그러면?
그럴까 차라리?
아, 에어컨을?
에어컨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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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 이거 시키면 돼.
춥다. 나는 반팔 입어가지고
응, 약간 추워. 응. 어.
춥다 추워.
약간 춥지?
응.
너 추울 것 같아.
나 너무 추운데?
응.
나는 막 지금 바, 니 혼자 지금 후드 입어가지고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놨네.
응.
아, 아니야. 어, 근데 리모컨 왜 여기 있지?
어?
응?
이거.
어, 어떻게 하셨어요? 리모컨 여기 있는 거? 어, 나 여기서 왔지?
응. 그래서 그걸로 만약에 가면은 차라리 둘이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영희 씨랑 한.
응. 응. 맞지 맞지. 나는 약간 그 약간 캐릭터성으로 할 수 있는 컨텐츠도 해보고 싶거든.
음. 나쁘지 않다.
어.
아, 너 근데 너 반바지 춥겠다.
추워. 나 진짜 추워.
너 차라리 내 이불 하나 줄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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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어 이불 좋아.
어,
어, 이불 좋아.
응. 차라리 이불 덮어요.
이불 좋네. 어. 좋아 좋아 좋아.
응.
나이스다.
그래서 차라리 이거 이렇게 가면 좀 뻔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응.
내가 봤을 때는.
아 그치. 근데 우리 약간 헬스 컨텐츠 하는 거 있거든?
음,
거기에 약간 뭔가 우리가 그런 뭐지 막 좀 잘생긴 헬스장 회원으로 막 나오는 것도 나는 또 하나의 좀 재밌는 그 될 수 있을 것 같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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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근데 제 집에 와보셨나요?
네?
제 집에 와보셨어요?
갑자기?
이불을 어떻게 꺼냈지?
원래 다 장롱에 있잖아.
그치?
그렇긴 한데.
왜 좀 더워요? 에어컨.
어, 아니요? 아니요, 아니요?
나, 나 추워 오빠.
어,
어, 이불을.
하나 더 드려요?
어, 아니요?
아, 괜찮아요? 아니요.
아, 이불이 하나 더 있긴 한데.
어.
어, 어떻게 나가는 거야?
어?
<laughs> 뭐가 아니 근데 뭐 이불은 다 두세 개씩 있을 수도 있고.
음.
그 가을 뭐 여름 겨울로 다 하나씩 있잖아.
그러니까.
응, 그치.
근데 괜찮아요? 이렇게 하는 거? 영희 씨는?
헤헤.
그러니까 뭐 하면은 뭐 케미를 이렇게 좀 혹시 모르니까 너무 많이 해서.
응.
네.
응.
괜찮은 거 맞아?
네.
왜, 왜 그러세요?
제 집에 몰래 들어오신 적 있나요?
아니, 아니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몰래 업고 가요.
아, 뭐, 뭘 자꾸 이렇게 찾아오는 거지?
응?
아, 왜 이렇게 자꾸 찾아오...
아니, 아니.
아니, 아닌가?
응.
좋습니다.
어.
네.
맛있다.
그래서 응, 그렇게만 하면은 뭐 많이 하던 거니까 사실.
그래? 그래.
뭐 마실래요? 편의점 같은 데서 뭐 사오고 하면 좀 약간 마시면서.
어, 뭐 할 거야?
뭐, 아 잠깐.
나는 그거
마스크 있나? 마스크 여분 좀 있어요?
아, 마스크가 다 떨어져가지고 저 박스 한번 줘볼래요? 저기 원래 마스크가 있는데.
없는데?
좀 오래된 거 잠깐만요.
음. 어, 마.
어, 잠시만요! <laughs> 잠시만요! 잠시만요! 잠시만요!
응, 응. 아니 이거 이거 마스크 이거를 그럼 내가 하나 쓰고 올게.
아, 이.
아, 내 거 저거 너무 오래, 어, 오래되고 막 찢어져가지고.
아니, 좀 줄 찢어졌지? 어.
이거를 그러면은 영씨 뭐 드실 거예요?
근데 마스크 여기 있는 것도 어떻게 알았지?
너 뭐 먹을 거야?
어, 나는, 나는 오빠 먹는데 나는 커피 안 먹는다.
뭐 드실 거예요?
근데 마스크 어떻게 하셨어요? 나도 몰랐는데 마스크 여기 있는지?
아니 원래 다 뒤에 넣어놓으니까 장롱 뒤에다가. 뭐, 뭐 드실 거예요? 커피 뭐 이런 거 드세요?
네.
오케이. 커피? 초코, 초코 이런 거?
나, 어, 뭐, 오빠 먹는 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떻게 알았지?
뭐?
마스크를 내가 저기 넣어놨나? 아니, 마스크를 내가 저기다 넣어놓은 적이 없는데? 마스크를 저기서 꺼냈어.
음.
저기를 찾아본다는 게 쉽나?
만나지.
그럴 수 있나? 아니 근데 처음 와봤잖아. 진짜 와, 어, 마스크 여기 있지? 내 거 맞는데? 어? 내 집에 와본 거 아니야?
니네 집 어딘 줄 알고 와. 오늘 주소 처음 알았는데.
아니야, 이거 봐, 내 스토커야.
<laughs> 소리야.
아니 그러지 않고서 어떻게 마스크를.
A few moments later.
너 스토커는 아무도 없어.
그런가?
<laughs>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네.
저 오빠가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응?
나 좋아하는
뭔 소리야?
아 이게 커피가 조금 비싼 건 없어.
응. 아, 진짜.
괜찮아요? 상관없어?
아니, 뭐, 우리는.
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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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니 이거 괜찮아? 세븐일레븐 건데.
어, 감사합니다.
오.
응.
어, 좋아, 좋아. 난 좋아.
어. 응.
어, 근데, 어, 어, 바, 어, 방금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셨죠?
에?
방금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신 건가? 어, 근데 방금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?
아니 아니야. 살짝 열려 있어가지고.
어, 아, 아닌데? 삐 소리 났는데? 문 열, 아까 열고 나가셨어요?
살짝 뭐 열려 있는 것 같던데? 아, 닫혀 있었나?
아니, 그래서 오빠 비밀번호 치고 들어왔다길래.
네, 아, 제가 비밀번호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 아니, 소리가 난 것 같아가지고. 아, 아닌가? 잘못 들었나?
뭔 소리야?
응, 아니 제가 처음 왔는데 비밀번호. 아, 잠깐만, 아 잠깐만, 문 앞에 뭐 놓고 왔어. 잠깐만.
아, 그런가?
저거 봐봐.
뭐가?
아, 이거 우산 우산 놓고 왔어.
아, 우산.
어, 우산 놓고 왔어.
음.
방금 방 어떻게 들어오셨어요?
예?
방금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셨죠?
<laughs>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, 자꾸?
어, 방금 치고 들어오신 것 같은데? 문 닫히는 소리랑 여는 소리랑 다 들렸는데?
제가 비밀번호를 쳤다고요?
네. 방금은 소리 났는데? 닫혀, 닫히는 소리랑 열리는 소리?
잠깐만.
뭐야?
제가 그러면 비밀번호를 쳤다는 거잖아요.
언제?
자꾸 왜 그러시는 거야?
오빠 비밀번호 알아?
아니, 봐, 봐봐 한번.
응. 어, 비밀.
닫히는 소리잖아, 이거.
아, 이건 다 치는 거지, 지금.
저거 가봐!
그냥 아무거나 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비밀번호를 쳐, 치고 들어왔다는 거잖아요.
비밀번호 어떻게 하세요?
내가 알려준 게 맞잖아! <laughs> 내가 맞다고 했지.
아이씨. 아! 아! 아, 뭐야!
아,
아, 깜짝아. 비밀번호를 알려주면 어떡해.
울어?
잘했어.
잘, 잘했다는데? 비밀번호 알려주고 잘했다는데?
잘하게 메모 다시 한번 해놓으세요.
아니,
아, 또 오시는 거예요?
몰카.
아이, 아이, 저희 처음 보잖아요. 왜 그러세요?
야! 지금까지 이상하다고 안 느낌?
다 해놓으신 거예요?
<laughs> 이것은 죄이려.
아니, 뭐 남자친구도 아니고 왜 이래?
아니, 왜? 뭐요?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, 아니요래.
비밀번호 잘 또 오시는 거예요?
희- 희령이 없을 때 한번 놀러 올게요.
뭐야? 아, 웃겨.
어, 나쁘지 않은 콘텐츠네.
예, 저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, 왜, 왜,
어.
어디 가냐고.
아, 마음에 드는 콘텐츠였어요. 아니요, 잠시만요.
네.